삼촌인 세조 수양대군에 의해 왕의 자리에서 물러나야 했던 단종, 유배지 영월로 가는 길은 죽음으로 치닫는 예정된 운명이었습니다. 정순왕후는 단종이 영월로 유배를 떠날 때 창덕궁 돈화문을 나와 청계천 영도교에서 헤어져야 했습니다. 영도교는 흥인문에서 왕십리, 뚝섬, 광나루 쪽으로 가던 다리였습니다. 단종도 정순왕후 송씨도 그 길로 헤어지면 다시 못 볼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. 그 예감은 틀리지 않았고 단종이 죽은 뒤 세상 사람들 사이에서 그 다리는 영영 다시 못 볼 이별의 다리가 되었습니다. 단종과 정순왕후 눈물의 이별을 했다고 해서 영 이별다리, 영 이별교, 영영 걷는 다리라고 불렸다고 합니다. 롯데 캐슬이 보이죠? 청계천입니다. 반대편에서 보는 청계천입니다. 영도교 다시 보시겠습니다.